안녕하세요. 또 금나비 또 왔죠? 또 왔어. 예, 또 와서 어, 오전인데 열두 시입니다. 열두 시. 한 여덟 시 반, 아홉 시에 물에 담궜습니다. 어제 거, 어제도 오전만 하고 비가 많이 와서 어제도 오전만 하고 오늘도 오전만 하고 키키 해봐야 뭐 여섯, 일곱 시간이죠. 예, 따지면 오늘도 오전만 하고 볼일을 봐야 돼요. 그래가지고 오늘도 딱 오전만 하고 갑니다. 한 세 시간, 네 시간, 세 시간 하고 갑니다. 근데 어제 오전, 오늘 오전 합계, 예, 저는 요 조그만한 통에다가 담아 놓습니다. 어떻습니까? 이야, 맨날 오면 요만큼 합니다. 요만큼. 이야, 이 그램은 좋기 바로 넘죠. 음. 엽상도 하나 나와줍니다. 엽상. 하하하. 엽상이 나왔어요. 어? 참말로. 음, 엽상도 있고 뭐 그럽니다. 이런 것도 있고, 저번에 잡은 하트랑 조금 비스코름하게 생겼는데 얘는 어설프죠, 하트. 음, 보면 널찍널찍하고 뭐 굵직굵직하고 그럽니다. 예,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아. 아, 자, 오늘 금나비 또 은하수, 어설픈 은하수 여기까지만 하고 또 시간 내서 와서 멋진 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.
Love you.